자, 이에 맞서는 공놀이야의 수비 위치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야 좌익수부터 전두현, 곽은관, 조대현 선수고요. 내야 삼 루부터 강재흥, 고주호, 방대식, 이몽주 선수입니다. 그리고 포수 마스크는 김웅진 선수가 끼고, 자, 오늘 선발 투수 황윤제 선수입니다. 사실 황윤제 선수가 지난번 경기에서 어, 투수로서 깜짝 등판을 했었고요. 오늘 경기에서는 선발 투수로서 출격을 합니다. 지난번 알바트로스 연예인 야구단과의 경기에서 일 이닝 이 피안타 영 자책, 현재 평균 자책점은 제로입니다.
어우, 기가 막히네요.
예, 피안타가 두 개 있기는 했지만 실점 없이 탈삼진도 한 개 기록 중이고, 자, 과연 오늘 선발로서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 <laughs> 지금 또 채팅창 난리 났습니다.
그렇죠. 네.
예.
우리 황윤제 선수의 팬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 동건이모님은 좌완 에이스 이렇게 외쳐주셨고, 롤랭님은 와 점점점 할 말이 없다 이거죠.
네.
그냥 감탄만 나온다 이거죠. 예.
네, 구속도 좋고요.
예.
백 킬로미터를 일단 넘겼고 좌완인데 백 킬로미터가 넘는 건 상당히 팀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예, 그런 선수인데,
사회인 야구에서 좌완 백 킬로미터대 공을 던진다. 그러면 데려와야죠.
네, 상당히 귀하죠.
예.
예. 뭐 이제 프로야구에서도 좌완 파이어볼러는 지옥에서도 건져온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사회인 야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아요. 예. 자, 그리고 공놀이야가 여름을 맞아서 이제 시원한 유니폼으로 이제 맞췄는데, 특히나 이제 황윤제 선수는 지난번 경기에서 거의 머슬핏의 <laughs> 유니폼 잘생겼잖아요.
그렇죠.
예. 선발 투수라니 윤재야 잘하자 점점점. 황윤재를 아세요님은 항상 이렇게 강하게 댓글을 남겨주시고
네. 마치 자식을 응원하는 어머니처럼.
<laughs> 네, 맞아요.
네.
아, 첫 타석. 자, 초구부터 방망이가 나갔습니다. 윗금을 때리면서 파울.
네. 지금 이제 임대호 선수도 황윤제 선수가 던지는 연습 투구를 던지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초구는 건드려봐도 되겠다라는 느낌이 왔을 거예요.
예.
제구도 좀 되고 했기 때문에 이번에 좀 만회해야 되겠네요.
예. 네. 바깥쪽 걸칩니다. 오투의 볼카운트. 황윤제가 유리한 볼카운트를 선점했습니다. 황윤제 삼 구. 이번엔 조금 높게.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어, 다시 한번 높게 갑니다. 볼카운트 two and two. 확실히 이제 강한 공을 던지는 선수들은 좀 어깨가 풀릴 때까지 어느 정도 힘으로 밀어붙이는 경향이 없잖아 있죠.
그렇죠.
예. Two and two 떨어뜨렸는데요. 때렸습니다. 느린 타석에는 이 번 타자 조성화 선수입니다. 초구 헛스윙. 자, 오늘 포수로 출격하고 있는 조성화 선수.
조성호 선수 선수 출신이에요. 예, 선수 출신이고 가수인데 좀 상당히 독특한 캐릭터네요.
아, 그래요. 예.
예.
볼카운트 one and one.
이제, 이제 청춘야구단 소속이기 때문에 나이가 아무래도 좀 있으시겠지만, 예, 선출인 걸로 봐서 표기로 돼 있는 걸 봐서는 아무래도 이제 오십 세 이하이지 않나.
예. 예.
예, 오십 세부터 선수, 선수 출신 규겨, 어, 규정에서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아하. 네. 오십 세 이상이요?
네네네.
네.
만으로.
예. 볼카운트 one and one.
어우, 지금도 바깥쪽 좋아요.
어.
예.
치고 들어오는 스트라이크입니다. 구속을 살짝 떨어뜨리면서 제구를 잡고 있는 모습의 황윤제 선수고요.
음, 좋았어요. 네.
원투의 볼카운트. 자, 헛스윙! 삼진입니다.
아, 선수 출신을 이렇게 잡아내네요. 까-, 깔끔하게.
오늘 경기 첫 번째 탈삼진 황윤제. 저희가 지난번에 지금 황윤제 선수의 투구 폼을 보니까 조금만 더 다듬어진다면 더 좋은 속도가 나올 거라고 저희들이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맞습니다. 예, 레슨 좀 받으면, 어, 더 확, 확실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눈에 보이거든요.
네. 네. 타석에는 삼 번 타자 김학도 초구 몸쪽 꽂아 넣었습니다.
자, 김학도 선수 성, 성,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성대모사를 정말 잘하는 일 세대 성대모사 개그맨이죠.
네. 아.
예.
맞아요. 예.
저 김학도 선수, 김학도 선수가 이제 개그맨 활동하시지만 그 이제 과거에 그 성대모사 교본 냈던 걸 제가 구입해서 직접, 예, 씨디를 들으면서 따라서 연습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거 헛스윙. 아, 정말요? <laughs> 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네, 성대모사 잘하는 개그맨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네.
맞아요. 어렵잖아요.
어렵죠.
예.
이거는 진짜 연습도 연습이지만 타고나지 않으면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맞아요.
네, 목소리가.
원투의 볼카운트. 황윤제 밀어쳤습니다. 파울. 어우, 지금은 구속이 꽤 되는데 김학도 선수가 반응해냈습니다.
네.
황윤제 선수가 일단 두 타자는 잘 처리를 해냈었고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삼 번 타자 김학도.
높은 공에 딸려 나옵니다. 스윙 삼진. 자, 삼자 범퇴로 출발하는 황윤제 선발 투수입니다.
대단하네요.
삼진 두 개 엮어서 삼자 범퇴. 시작이 좋습니다. 깔끔하네요. 오늘 황윤제 선수 응원 오신 분들은 상당히 기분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경기는 잠시 후 이 회 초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장항야구장입니다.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십이 대 영. 공놀이야의 선발 투수 황윤제 선수가 무려 십이 점이라는 큰 점수를 등에 업고 이 회 말 마운드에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이제 황윤제 선수는 던지고 싶은 거 많이 던지겠죠.
아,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죠.
네. <clears throat> 그렇죠.
말씀해 드렸듯이 약간 제가 야구를 잘 아는 것은 아니지만 좀 디테일한 스킬적인 부분이나 자세 같은 경우는요.
네.
근데 이제 이 황윤제 선수의 투구 폼이 아직은 완성이 돼 있지 않다라는 느낌은 드는데 뭔가 피지컬로서 저렇게 백 킬로미터 이상 때려낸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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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제가 봐도. 예.
이 회 말입니다. 타석에는 사 번 타자 김장열 선수입니다.
김장현 선수가 이번에 이제 타격에서 좀 만회를 해야 되겠죠.
예. 초구 낮게 볼입니다. 이 구.
오,
어, 낮은 코스 걸쳐 들어오는 스트라이크.
지금 좋았어요. 예.
네.
딱 구석을 딱 찌르는.
예. 딱 보더라인 가장 아랫부분을 치고 들어오는 스트라이크였고요.
네.
자, 몸쪽 반응했습니다. 약간 먹힌 타구. 유격수 고주호 잡아줍니다. 원아웃.
역시 이제 그 공놀이야 팀이, 예, 딱 이제 청춘야구단 다음으로 이제 나이대가 높은 편인데 이렇게 고조 선수 같은 선수가 든든하게 수비를 해주니까, 예, 확실히 다르긴 하죠.
예. 그러니까요. 자, 지금도 거의 뭐 삼 루수 위치까지 내려와서 잡아줬습니다. 원아웃이고요. 초구는 볼. 타석에는 오 번 타자 김명수 선수입니다.
김명수 선수도 사실은 이제 공놀이야 소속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이제 청춘야구단에서 뛰고 있는 거고요. 그런 선수들이 지금 공놀이야와 청춘에 얽혀, 예, 같이 걸쳐 있는 선수들이 꽤 됩니다.
아.
네네.
높은 공.
지난주에 그 지난 지지난 경기 지지난주 경기 때 등판했던 이종혁 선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아, 그렇군요.
네네.
김명수 선수가 이제 어, 올 시즌 안타를 하나 기록하고 있고요. 밀어냈습니다. 이루수 정면 잡아서 방대식이 일 회 던져줬습니다.
방대식 선수도 수비가 좋거든요.
네.
예. 지금 키스톤 콤비 나이, 나이차가 상당히 많이 남에도 불구하고 이 키스톤 콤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예전에 이제 더블 플레이도 많이 만들어냈고요.
지금도 잘 맞은 타구였는데 이루수 정면으로 갔고요.
예.
방대식 선수 처리.
침착하게
네. 타석에는 육 번 타자 이병진 선수입니다. 초구를 지켜봅니다만 존 통과. 동건이모님께서 스위퍼 던져달라고 황윤제 선수에게. <laughs>
던질, 던지는 걸 아시나요? 난 모르겠어요. 이 스위퍼를 던지는지 안 던지는지 모르겠지만
네. 그러면서 아, 롤링님은 윤제 팔 다친 건 나서 낳고 나서 지금 투구하는 거냐고.
그러겠죠?
예.
<laughs>
큰 부담 없는 경기니까 무리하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하셨고, 이서머님도 윤제 어깨 다치지 않게 무리하지 말라고.
네.
예. 아이고, 예. 바깥쪽 높게.
그 이 응원하는 내용들이 참 절절하네요.
네.
<laughs>
제가 지금 거의 포수, 주심, 일직선상에서 지금 황윤제 선수의 공을 보고 있는데, 어, 공 끝이 휘어져 들어오고 볼끝이 살아있다는 느낌이 있어요.
네. 네.
타석에는 이병진 풀카운트 승부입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주부터 이 실내 여기 기-, 기록실 쪽으로 중계석을 차려서 좀 들어왔는데,
자, 찍어 때렸습니다. 투수키를 넘어갔고요. 유격수 대시 러닝 스로 일 루에서 여지없이 아웃입니다.
야,
또다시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어내고 있는 황윤제 선수입니다.
지금도 고주죠.
고주호 선수 그리고 내야 수비 힘 입어서 여섯 타자 연속 범타 처리 중인 황윤제 선발 투수. 저희는 잠시 후 삼 회 초로 돌아오겠습니다. 장항야구장입니다. 타석에는 칠 번 타자 구자민 선수입니다. 사실 국누리아 같은 경우는 오늘 경기 뭐 세 타석씩 들어서는 경우가 많은데, 자, 최아람 선수 오늘 경기 첫 타석입니다.
구자민.
아, 구자민 선수요.
구자민 선수가 선수 출신인데요.
예.
제 고등학교 후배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와서 그, 그랜저라고 가야 되는데 사실은 <laughs> 모르니까.
아.
예.
<laughs> 헛스윙 대차게 휘둘러 봤습니다. 원투의 볼카운트. 지금 놀라운 점은 뭐 물론 한 타자씩 상대를 하고 있지만 황윤제 선수가 여섯 타자 연속 범타 처리 중이라는 거.
네.
이 정도 페이스면은 완봉도 가능하겠어요?
지금 일단은 이, 예, 완봉도 완봉인데 지금 이제 구자민 선수 같은 선수 출신을 아웃카운트를 잡아낸다면 더 큰 것도 바라볼 수가 있겠죠.
아, 그렇겠네요. 일단 유리한 볼카운트의 황윤제. 타석에는 칠 번 타자 구자민. 자, 낮은 공 날카롭게 왼쪽에 파울.
와, 날카로웠어요. 네.
구속이 구십오 점 팔 정도 나왔는데 여지없이 방망이를 대차게 돌려봤습니다. 원투. 자, 밀어냈습니다. 오른쪽이에요. 달려갑니다. 우익수 키를 넘어갑니다. 타구는 담장 구석까지 날아갔습니다. 구자민 선수가 이닝의 선두타자로 출격해서 이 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지금 이제 구자민 선수 같은 구, 어, 선수에게 이 지금 황윤제 선수의 구속은 공략하기가 쉽거든요.
예,
네.
잘 밀어냈었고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타석에는 팔 번 타자 최아람 선수입니다. 높았어요. 초구는 볼. 자, 이제 황윤제 선수가 주자를 내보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투구 밸런스가 어떻게 나올지도 좀 눈여겨봐야겠습니다.
네.
높은 공 타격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두 타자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어, 구자민 선수 그리고 최아람 선수 이제 두 선수들이 이제 비연예인 선수들이잖아요.
네,
예. 이 선수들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고 말았네요.
제가 괜히 완봉 얘기를 꺼내가지고.
네. 골을 쳤네요.
<laughs>
네.
투아웃 주자 양코너, 타석에는 구 번 타자 이록 선수입니다. 초구 멀리.
아무래도 이제 연세가 있으신 선수들을 상대로는 이제 백 킬로미터 이상의 공으로 윽박지르는 투구가 좀 먹히기는 하는데
예.
조금 젊은 선수들에게는 좀 어렵고요. 비연예인 선수들한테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낮은 공을 퍼 올렸습니다. 세 명의 야수가 모입니다. 중견수 잡았어요.
야, 이걸 또 잡아내네요.
와, 잡았습니다. 어, 그런데 송구가 멀리 벗어나요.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청춘야구단이 점수를 만들어냈습니다. 십삼 대 일입니다. 아, 저는 지금 야수 모이길래 그 가운데 떨어지나 싶었는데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사회인 야구에서는 이 후속 플레이에 대한 집중력에서 점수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그, 그렇습니다.
예.
항상 이 넥스트 플레이가 중요하죠.
예. 원아웃이 됐고, 자, 임대호 초구부터 파울.
그냥, 그냥 중요한 게 아니라 아주 중요합니다.
네. 저도 이제 대학생들 이제 클럽 경기들을 중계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그 중계 플레이에서 실점이 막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네. 그렇죠.
밀어냈고요. 일 루수 던져서 일 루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그 사이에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자리를 옮겼습니다. 투아웃. 타석에는 이 번 타자 조성아 선수입니다.
제가 지금 이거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라인업에 선출이 두 명이 있는 걸 봐서는 조성환 선수가 나풀인 것 같아요. 나이풀 선수 같아요.
아, 예.
예. 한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 그 선출 표기가 안 돼 있고요. 예.
네, 저희는 이제 그러니까 제가 받은 명단에서는 이제 구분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나이플린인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또 청춘 야구단 멤버이기도 하고 하니까 이건 추, 추정입니다만 이건 좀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이고요.
네. 예. 높게 볼카운트 one and one. 아, 제가 또 설레발을 쳐서 <laughs> 그 아니 지금 황윤제 선수 팬분들께서 퇴퇴퇴 하세요 했는데 퇴퇴퇴를 안 했거든요.
아이, 뭐
<laughs> 실점이 돼가지고 완봉 얘기 꺼내자마자 실점됐다고. 와, 제가 오늘 황윤제 선수에게 두 번째 실수를 하네요. 지난번에는 이름을 잘못 얘기해가지고 무릎을 꿇었었는데. <laughs> 네. 볼카운트 two and one. 자, 때렸습니다. 내야를 반으로 쪼갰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삼 루 주자 홈으로. 또 한 점을 만회하는 청춘야구단입니다. 십삼 대 이. 이렇게 청춘야구단도 점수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반을 가르는.
예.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석에는 삼 번 타자 김학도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 초구를 지켜봤습니다. 낮게.
어.
와, 이런 공들이 진짜 좋아요.
네.
황윤제 선수의 저 공 있잖아요.
네네.
지금 저 공이 지금 몇 차례 나왔죠? 낮은 코스.
맞, 맞아요. 예.
예.
바깥쪽.
코너워크가 되는 선수네요.
예.
지금도 이제 바깥쪽으로 의도적으로 뺀 것 같은데 물론 볼이 되긴 했습니다만 예, 좋은 공을 던지고 있습니다.
음. 볼카운트 투 앤 원. 떨어뜨려 봤지만 김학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원래 사실 이런 말실수는 최 반장님께서 많이 하셨었는데 칭찬하시고 나서 상황 반대로 되고, 아니 그 기운이 저한테 온 것 같아요.
저요? 그게 왜 말실수인가요?
<laughs> 예?
제가 말을 잘못한 건 아니죠. 상황이 그렇게 간 것뿐이지.
<laughs>
예?
아, 그 최 반장님께서 항상 뭔가를 예견하거나 칭찬하거나 이러면 정반대로 갔었는데 기운이 저에게 몰려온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말을 아껴야겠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황윤제 불리한 볼 카운트. 자, 몸쪽 깊어요. 뒤쪽으로 빠지면서 볼넷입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볼넷이 나왔습니다. 주자 이 루 일 루 불어나기 시작합니다.
김학도 선수는 볼넷 얻고 지금 되게 해, 이렇게 화, 신나서 이렇게 <laughs> 출루를 했는데.
<laughs> 네. 타석에는 사 번 타자 김장열. 김장열 선수도 이제 타구를 잘 만들어내는 선수인데 오늘은 침묵했었고요. 높게 원볼 원 스트라이크. 낮은 공 걸쳐 들어옵니다. 보더라인 밑을 치고 들어옵니다. 아, 저 공을 만약에 황윤제 선수가 자유자재로 넣을 수 있다면은 위닝샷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예.
낮게.
말 그대로 씹어 먹을 수 있죠.
예.
예.
볼카운트 투 앤 투. 타석에는 김장열. 자, 몸쪽 살짝 먹힌 타구입니다. 오, 황윤제가 바로 잡아냈습니다.
본인이 직접.
예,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직접 처리하면서 이렇게 이닝이 종료됐습니다. 청춘야구단이 두 점을 쫓아갑니다. 십삼 대 이. 양 팀의 간격은 열한 점 차. 저희는 잠시 후 사 회 초로 돌아옵니다. 고양 장항운동장입니다. 네요. 자, 지금 김재희 선수의 따님 위치가 가장 부러울 분들은 아, 황윤제 선수인가요?
어, 황윤제 엠브이피 받았어요. 예.
아, <laughs> 황윤제 선수가 오늘 경기 엠브이피를 찾아, 차지합니다.
자, 부상이 주어지게 되겠고,
많은 분들의 바람대로.
예. 어, 하나가 더 있어요. 묵직한 게 들어옵니다.
아, 야, 한돈 들어옵니다.
자, 뭔가요?
한돈.
뭐예요? 뭔가요? 말씀드렸던 한돈 세트, 한돈 선물 세트가 부상으로 주어지겠습니다.
야, 아유, 또 한돈에서 또 나오셔서 또 사진까지 같이, 예, 기념 촬영 같이 해주셔야죠.
아, 나오셨군요. 와, 이것도 먹을 복이 있는 사람이 오늘부터인데요.
그러니까요. 저 양 엄청 많은데. 야.
몸보신 제대로 하겠습니다. 비비씨 선정 슈퍼푸드 한돈. 와, 황윤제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